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본절의 거룩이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게 되면 카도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카도시는 구별하다, 분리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 단어로 이를 넣어서 다시 읽어보면 이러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구별되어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구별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구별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방으로부터 구별되고 죄악으로부터 구별되고 과거의 삶으로부터 구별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구별은 지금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죄악된 삶, 주님과 만나기 전에 나의 삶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그분을 따르기로 맹세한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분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의무가 되었습니다. 나를 부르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채우시고 함께 하시니 나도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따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렇게 이 십구 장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반복하여 강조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내 것이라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름표를 붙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따른다는 것은 우리가 어디로 가든 무엇을 하든 누구와 함께하든 그 규례대로 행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의 규례와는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각오가 되어 계신가요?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을 따를 각오가 여러분들에겐 되어 계신가요? 세상과 구별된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시선을 받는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들에게 손가락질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해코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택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삼 절부터 삼십칠 절에 이르기까지 총 서른다섯 절을 통하여 세상과 구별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수많은 상황에 있어서, 수많은 대응에 있어서, 수, 수많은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인지.
더 정확히 말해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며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면 십 계명의 제삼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제오 계명에 각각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계명을 대표로 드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활과 그 기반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규례를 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는 헛된 것들로부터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여기서 헛된 것은 단순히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반신앙적인, 비신앙적인 모든 행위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향하다에 사용된 파나라는 단어는 향하다, 대면하다, 위하다 라는 단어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것을 향해서 내 얼굴을 향하고 바라보고 그것을 원하는 것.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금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음으로 화목제물의 제물과 포도원 그리고 이삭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이 모든 말씀은 나눔과 그 중심에 있는 사랑에 대한 권고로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당시 화목제물을 위해서 제물을 잡게 되면 혼자 또는 한 가족이 그것을 다 처리하기는 그 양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화목제물의 제물을 삼 일 뒤까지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이웃들과 나누어야 했습니다. 화목제물은 일반적으로 기쁜 일이 있을 때 그 기쁨을 하나님께 돌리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화목제물을 나눈다는 것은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축제적인 그런 성격이 있었던 것입니다. 포도원의 남은 과실과 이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나눔을 통해서 가난한 형제들을 먹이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의 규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규례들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사람 간의 관계, 이웃 간의 관계에 대한 규례들을 살펴보게 되면 딱 이 한 문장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규례는 결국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완성될 수 없고 사랑이 들어오면 모든 것이 완성됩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의 힘은 완벽하고 위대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하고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고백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예수님의 가르침 역시 동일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역시 결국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한 사랑으로 행동하고 또 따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아래에서 완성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하라, 구별되라는 말은 결국에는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그 당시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사랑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은 없이 육적이고 욕적인 그러한 사랑만이 남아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사랑에서 벗어나서, 육적이고 욕적인 사랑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 같은 소위 말하는, 교회에서 자주 말하는 아가페적 사랑으로, 조건 없는 사랑으로, 무한정한 사랑으로 그렇게 서로 사랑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우리가 레위기에 있는 수많은 규례들을 하나하나 모두 지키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행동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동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중심으로 행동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서의 예배를 주님 앞에 기쁘게 내려놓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가요? 자녀를 향한 사랑은 당연합니다. 가족을 향한 사랑은 당연합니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향한 사랑 또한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다 아는 그러한 당연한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길을 가다가 만나는 그저 스쳐 지나갈 뿐인 그 사람 또한 여러분은 사랑하실 수 있나요? 여러분에게 칼을 들이미는 강도를 여러분은 사랑하실 수 있나요? 간절히 기도하기는 그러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눈으로 바라봅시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은 더없이 아름다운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축복하셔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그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들의 눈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언젠가 무너질 그런 수많은 헛된 가치들에 좌지우지되는 세상의 문화가 아니라 오직 하나, 사랑으로 행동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이 시간 함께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의 그 말씀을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구별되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구별은 결국 주님의 사랑으로 행동하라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내가 길을 가며 스쳐 지나가는 그 사람도 내가 사랑할 수 있고, 나에게 칼을 들이밀며 나에게 해코지를 하려는 그 강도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나의 원수 또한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무한정하고 무한하고 영원한 그 사랑으로, 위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그러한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주님, 지금 이 시간 주님 붙잡길 원하오니 지금 이 시간 주님 붙잡고자 나온 우리 예배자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 오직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사랑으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발걸음이 되길 원합니다. 이 예배도 기뻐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